바랍니다.
서울 금천구 출신의 최기상 위원입니다. 전두환 씨의 재판과 관련하여 광주지방법원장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크 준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올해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이 된 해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당시 광주 금남로에 소재한 초등학교를 다니던 저에게도 불의에 항거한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제 몸에 뚜렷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폄훼하고 모욕한 이들을 볼 때마다 참담한 심정이 됩니다. 지금 광주지방법원에서는 전두환 씨의 형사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 씨는 이천십칠 년 자신의 회고록에서 헬기 사격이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한 고 조비오 신부에 대해 성직자라는 말이 무색한 파렴치한 거짓말쟁이일 뿐이라고 표현하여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불구속 기소되었습니다. 지금 전두환 씨에 대하여 구형이 일 년 유월에 징역 일 년 유월이 구형되고 선고를 앞두고 있다는데 법원장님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지난해 말 어렵게 오일팔 민주화운동 진상규명 조사위원회가 출범되었고 본격적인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최초 집단 발포, 민간인 집단 학살, 북한군 침투 조작 등에 대한 책임자가 명확히 밝혀져야 합니다. 법원장님께서 그동안 이 재판에 관해서 소회가 있으면 잠깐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장기간에 걸쳐서 어려운 사건을 재판부에서 어, 심리를 해왔습니다. 어, 현재 계속 중인 재판이기 때문에 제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말씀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만은, 예,
예, 알겠습니다. 원장님. 고 조, 조비오 신부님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 재판에서 진실이 밝혀져 오일팔 민주화운동 피해자와 관련된 분들의 아픔과 고통이 조금이나마 치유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법원장님께서도 해당 재판이 순조롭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재판 외적인 부분을 섬세하게 신경 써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헌법상 고귀한 가치인 사법부 독립과 사법부 책임에 관하여 대전고등법원장께 질문하겠습니다. 법원장님, 네. 아시다시피 최근에는 이 검찰의 시간을 넘어 법원의 시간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 사법 통치 시대, 주리스토크라시 시대에 살고 있다는 말도 있고요. 최근에는 판사가 왕이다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법원에 대한 국민의 신뢰는 무척 낮습니다. 그 주요한 이유 중 하나가 이천십칠 년 사법행정권 남용 사태 훨씬 이전부터 최근에 팔일오 집회 관련 결정에 이르기까지 국민들께서는 법관들이 사법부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 묻고 계시는데 법원에서는 사법부 독립으로 대답하고 있기 때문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사법 절차는 주장과 그에 대한 증명으로 이루어집니다. 사법부 독립에 관한 주장은 주로 법원에서 나옵니다. 법관이 독립하여 재판을 수행하고 있는지 증명할 책임은 법원뿐만 아니라 행정, 입법, 언론 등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경우에도 일반 국민들께는 그 증명 책임이 없습니다. 이에 비하여 사법부 책임에 관한 주장은 국민들께서 법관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에 대하여 그 책임을 다하고 있음을 증명할 의무는 전적으로 법원에게 있습니다. 법원은 사법부 책임을 다하고 있음을 증명해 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를 증명하는 방식 중 최악은 사법부 독립을 얘기하며 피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헌법재판소는 헌법이 사법부 독립을 보장하는 것은 법치주의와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한 전제가 되기 때문이지 그 자체가 궁극적인 목적은 아니다. 국민의 재판 청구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사법부 독립성 외에 책임성도 함께 요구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김광태 법원장께서는 삼십 년 넘게 재판을 수행하셨고 현재는 사법행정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사법부 책임을 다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계신지 관련한 의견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려하시는 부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여러 가지 측면, 양 측면 포함해서 여러 가지 측면이 함께 고려되어야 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든 고귀한 것은 드물고 귀하다고 했습니다. 사법부 책임을 다하는 일이 쉬울 리가 없지요. 쉽다면 뻔하고 시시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복잡다기하고 변화무쌍한 이 시대에 우리 법원장님께서 동료 법관들과 함께 늘 사법의 책임을 다하시는 길에 솔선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주지방법원장께 질문하고자 합니다. 법원장님 나와 계시지요? 예, 그 중국인 성폭행 사건의 무죄 판결에 대한 검찰의 입장문 표명, 그리고 그에 대한 법원의 입장문 표명에 관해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사건 혹시 알고 계시지요?
네, 알고 있습니다.
법원에서 일부 무죄 판결을 하니까 검찰에서 항소장을 낸 외에 반박 입장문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리고 그에 대하여 법원에서도 출입기자층의 입장 표명을 했다고 기사를 봤습니다. 맞습니까?
네.
법원에서 이미 내린 판결에 대하여 공판 절차 일방 당사자인 검찰이 항소하는 외에 입장문을 반박하는 것, 발표하는 것이 흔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법원장님 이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저희 나름대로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하고 그에 대해서 저희 법원의 입장을 따로 어, 언론에 설명하는 것도 어, 이 사건이 항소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어, 소송 절차 위에서 세세한 내용을 밝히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저희들은 따로 입장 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건이 항소심에서 결론이 났습니까? 아니면 아직 진행 중인가요?
음, 아직 재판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또 생긴다면, 즉 검찰에서 영장 기각에 대한 의견을 내거나 일 심 판결에 대한 의견을 낼 때 법원장님께서는 어떻게 대응하시는 게 우리 삼권 분립 원칙에 맞고 법원의 책무에 맞다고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사안에 따라서 결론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음, 공보판사 그리고 당해 사건의 재판장 협의하에 예, 법원의 입장을 따로 밝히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했는데, 예, 만약에 또 상황이 달, 달라진다면 그때는 법원이 이 적절히 입장을 표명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저는 그 판결에 대하여 당사자인 국민들 또는 하겠습니다. 사건의 당사자인 국민들과 피고인 그리고 피고인의 변호인이 법원의 판단이 잘못되었다라고 비판하는 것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 형식은 자유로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법원은 그에 대한 성찰을 통해서 다음 심급에서 더 좋은 판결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검찰에서 영장에 대한 의견을 내는 것, 항소를 제기하면서 항소 이유서 외에 국민을 상대로 언론의 입장을 표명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과거에 영장에 관한 의견을 새벽에 문자로 기자들에게 보내고 그 기자들의 기-, 문자 내용이 아침 새벽에 언론에 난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선의 법원장님께서 적절하지 않음을 그때그때 반드시 지적해 주시기를 한 번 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음은 존경하는 김남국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